안녕하세요, 문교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월드코인이에요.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빗썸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상승의 초입에 진입한 상황이고 앞으로 정말 엄청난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는 근거들이 발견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월드코인 일봉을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막 상승의 초입에 진입한 상황이고 추가적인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우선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나의 하락 추세선이 만들어졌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현재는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고 잠깐 횡보해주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줄 때는 강한 상승 divergence를 동반해주는 돌파를 해줬는데, 이 당시 캔들의 저점은 점점 하락을 했지만 RSI 값의 저점은 점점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만들어진 장기 상승 divergence로 인해서 이 지긋지긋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지금 RSI 값을 보시면 현재 RSI 값은 과매수 구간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현재는 어느 정도 상승 divergence가 마무리된 모습인데 캔들은 생각보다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은 모습이에요. 아마 이렇게만 본다면 에이, 그럼 월드코인은 이미 끝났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지금 이 하락 추세선이 그만큼 강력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이 강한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줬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가볍게 상승을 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러한 제 생각 때문에 미리 제 정보방에서는 이 월드코인을 추천드렸었는데, 지금 잠깐 이 정보방 먼저 짧게 설명드린 다음에 월드코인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보시는 것처럼 정확한 근거를 토대로 월드코인을 추천드렸고요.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부 공지해드렸어요. 그리고 정확히 5월 20일 이틀 전에 추천드렸죠. 지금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먼저 이 정보방에 올려드리면서 현재 정보방에 참여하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누구보다 먼저 이런 정보를 받아보시기 때문에 늦지 않게 먼저 잡아볼 수 있고 수익도 정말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제 정보방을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월드코인은 10% 이상 급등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을 전부 수익으로 가져가고 계시겠죠. 자, 그리고 현재 월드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상승할 만한 코인들도 계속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특히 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정확한 근거를 토대로 공유해드렸고 대응법도 공유해드렸죠. 자, 지금 이거 얼마나 올랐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를 빗썸에 검색해보면 현재 2,534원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분명히 마스크 네트워크 2,050원 부근에 추천을 드렸으니까 지금 가격으로 계산해보면 대략 27% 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확히 5월 14일에 공유해드렸죠. 단 일주일 만에 안전하게 이 정도 수익 가져가고 계시는 겁니다. 차트만 보셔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이 마스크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굉장히 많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실제 제가 투자를 하고자 하는 코인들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또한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유튜브 미공개 대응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건 실제로 제가 따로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단순히 텍스트만으로는 신뢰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셔서 영상을 라이브로 찍어서 같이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 종목을 마무리할 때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추가 대응 영상까지 올려드리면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이 모든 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뭐 어떤 유튜버는 수익 보면 후원해달라, 돈 보내달라 하는 어이없는 곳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미 이 코인들로 돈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식의 금전 요구하는 일 없습니다. 다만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러한 정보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현물만 추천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각종 코인 정보들도 보기 쉽게 이렇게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경제 일정 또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정들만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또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소통하실 수 있는 소통방도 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매일 수익 공짜로 가져가시면서 동시에 교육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4567-8361 번호로 문자 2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이 정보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제 다시 월드코인 차트 보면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 지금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뭔가 이상한 점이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차트를 맞춰서 보게 되면 캔들의 고점은 상승을 하고 있는데 RSI 값의 고점은 하락을 하면서 하락 divergence가 걸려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걸려있으면 조만간 하락이 찾아온다는 건데 왜 저는 이 월드코인이 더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걸렸지만 여기서 굉장히 강하게 지지를 해줬고 RSI 값도 갑자기 꼬리를 올려버리면서 하락 divergence를 끊어냈고 오히려 캔들은 동시에 반등을 해주면서 하락 divergence를 완전히 폐기시킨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21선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 지금 이 초록색 21선이 현재 월드코인의 캔들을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하락 divergence로 인해서 이 초록색 21선 밑으로 캔들이 빠졌어야 됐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 21선에서 강하게 지지를 해줬죠. 한마디로 지금 이 초록색 21선 같은 경우에는 강한 지지가 나온과 동시에 캔들이 이 초록색 21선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추가적으로 지금 이 초록색 21선은 곧 엄청나게 상승할 거고 월드코인의 캔들 또한 이 초록색 21선을 따라서 큰 상승이 찾아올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121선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 지금 초록색 21선이 분홍색 121선 아래에서 위로 돌파하기 직전인 상황이죠. 아시겠지만 이렇게 낮은 이평선이 높은 이평선 아래에서 위로 돌파할 때는 골든크로스가 발생되는데 보통 골든크로스가 발생이 되면 큰 상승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현재는 말씀드린 것처럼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골든크로스가 형성돼 버린다면 이 초록색 21선에서 나오는 강한 지지값과 현재 이 하락 divergence를 끊어버릴 정도의 매수세가 더해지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도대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 정보방에서 따로 유튜브 미공개 대응 영상으로 공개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최근에 영상으로 목표가를 계속 올려드렸죠. 근데 이걸 악용해서 사람들한테 사기를 치거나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만큼은 목표가 공개 안하고 제 정보방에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따로 드릴 거니까 지금 이 월드코인의 상승 궁금하시거나 아까 말씀드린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먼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4567-8361 번호로 문자 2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항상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리는 코인미디어센터 문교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